소수의 생김새 2. 소수 2.3 이런 점이 있고, 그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거는 1보다 큰 것을 말하는 거고, 여기는 1보다 작은 것. 그래서 소수가 0.10이 있어야 1이 되니까 이거는 2와 10분의 3이랑 똑같아서 대분수라고 할 수 있어. 이렇게 점이 있는 수가 소수야. 내 0.2, 내 이름 소수점, 소수 있는 점이니까 소수점. 소수 있는 점의 이름은 소수점이에요. <clears throat> 소수점 찍기. 소수점은 중간보다 아래쪽에 있어요. 속 안에 채운 동그란 모양의 점이에요. 4.1은 여기 점은 이 중 알파벳.